29번은 다음 글에 밑줄 친 부분이 어법상 틀린 것 해가지고 나왔었다. 맞지? 문법이네. 오케이. 문법부터 먼저 한번 논해볼까? 그러면 1번 문장 한번 끊어보자. 어디서부터?
There, genuine,
어디까지? 오케이. 자, genuine까지 가야 되겠다. 맞지? 동사 잡을까?
have been,
Have been 형태가 동사 되는 거고 주어는 occasions 형태가 주어 되겠다. 맞지? There be동사, there have been 동사 마찬가지 be동사 뒤편에 있는 occasions 주어 되겠다. 맞지? 여기가 되겠습니까? In which 나왔네. 묶자. 그럼 전치사 플러스 목적 관계대명사 어디까지 묶어야 되겠노?
genuine,
두 번 동사 앞까지니까 첫 번째 동사가 있다 없다? 있지. have observed 맞나? 그러고 a smile 돼 있는 거 보이나? and 다음번에 문장 붙여놨다 지금 맞지? 자, you가 또 주어였고 could sense 형태가 동사 되는 거다 맞지? 그 sense가 결국 뭐가 되는 건데 또 that 하는 거 생략돼 있나?
네,
오케이. that 생략돼 있고 it was not genuine 형태 돼 있으니까 어디까지 묶으면 되겠다?
genuine,
Genuine까지 묶으면 되겠다 맞지? 요거 이해 안 되겠나? 다시 문장 표시하면서 볼게. 자, you가 in which절 안에서 주어였고 맞나? have observed가 동사 맞나? 오케이. 자, 그러면은 a smile 형태가 목적어 맞나? 오케이, 맞네. 그럼 뒷문장 완전 불완전? 완전. 맞습니까? 전치사 플러스 목적 관계대명사 뒷문장 완전하다 그랬었지 맞지? 선행 30 해볼까? 어떤 경우들에서 당신이 웃음을 관찰을 해왔었다 이렇게 되는 거 맞습니까? 오케이. 선행사도 occasions 맞네. 따라왔습니까? 자, 그러면은 in which 전치사 플러스 목적 관계대명사 완전하니까 1번 다 맞는 거 맞나? 오케이. 2번 잡을게요. 어디서부터?
어, alone,
오케이. 어디까지? 오케이. alone까지 동사 잡자.
is,
오케이. is 동사. 주어는 뭐지?
the most obvious
The most obvious way 형태가 주어 되겠다. 맞지? 그러면 of부터 묶을까? 오케이. 어디까지 묶어야 되겠다?
one.
One까지 묶어야 되겠다. 맞지? 되겠나? 오케이. 설명해 보자.
One은 대명사이므로 수인격 관대로 논해야 합니다.
그렇지. 대명사니까 맞나? 소유격 관대 논해야 되는데 첫 번째 논해야 되는 거 놀라우면 해석해 봐야 된다 그랬었다.
수는 먼저
맞지? 해석해 보면은
진심이 아닌 미소와 진심인 미소를 구별하는.
그 말이다. insincere 형태 되는 거 맞나? 진심이 아닌 간 얘기 되겠다. 맞지? 됐습니까? one 형태가 smile을 대신하는 명사겠다 하는 걸 잡았지. 바로 맞지? genuine smile 형태, 순수한 진심의 진짜의 미소를 identifying 구별하는 가장 명백한 방법은 이렇게 돼 있으니까 one이 지칭하는 게 지금 미소 지칭하는 거야. 진심이 아닌 미소 이렇게 되니까 insincere 진심이 아닌 간 얘기고 genuine은 진심의 간 얘기 되는 거야. 미소 얘기하는 거다. one 가는 게 맞지. 그럼 수 맞습니까?
네,
오케이, 맞고 it 하는 거 필요 없지? 가짜 주어 가짜 목적어 자리 아니다. 맞지? 그리고 격은 one 하는 거 목적격으로 이렇게 하는 거다. 맞지? 됐나? 오케이. 다 맞는 맞나? 오케이. 넘어가도 되겠나? 오케이. 3번 잡자. 어디서부터?
the only,
어디까지? 그렇지.
됐습니까? only까지. 동사 잡자.
Take.
오케이. 명령문의 문장이다, 맞지? Take the opportunity to look in the mirror 형태 돼 있고 병렬 잡았나?
네.
뭐하고 뭐하고?
Manufacture.
오케이. manufacture 뭐하고?
Take.
Take하고 맞지? 그렇지. And 다음번에 동사 1번하고 manufacture 동사 2번 되겠다, 맞지? 웃음을 지어라 하는 거 되겠다, 맞지? 웃음을 만들어라 하는 얘기를 맞나? 오케이. 다음번에 using 뭔데? 동사 아니다 이거 지금 맞지? 그럼 분사 맞나?
네.
분사로서 ing하고 ed, pp 대치시키는 맞나? 그럼 using하고 used하고 대치시켜야겠네 얘는. 됐나? Using이 맞다, used가 맞다.
Using.
왜 그렇지?
뒤에 목적어가
목적어 사용되는 거 유무 확인하는 거 좋은데. 그럼 using의 주어는 뭐고? Smile이지, smile. 됐나?
네.
오케이, smile이 사용하는 거잖아, 맞지? Lower half your face only 형태 돼 있잖아, 맞지? 됐나? 웃음이라는 것이 당신의 얼굴에 단지 lower part half니까 절반 아래로만 맞나? 사용하는 거라 가지고 직접 하는 거 ing, ing는 뒤편에 명사 목적어 이렇게 있어요. 됐습니까? 오케이, 그럼 ing 맞다, 맞지? 4번 잡자. 어디서부터?
When.
When부터 어디까지?
Genuine.
Genuine까지 맞나? 오케이? 자, when절 한번 묶어볼까? 어디까지? This까지 맞지? 동사 잡을까? Do, you가 주어 맞나? 오케이. 뒤편에 just 형태 되는 게 동사로서 명령문 맞습니까? 오케이. 그러고 난 뒤 how절 작게 묶자. 어디까지? Looks까지 작게 묶자. 됐나? How절에 동사 잡을까? Looks가 동사 맞나? 주어는 뭐가 되겠지? Your face 형태가 주어 되겠다. 맞지? 됐습니까? 자, 그러면 논해야 되는 거 뭔데?
뒷문장 완전
How는 의문사든 뭐가 됐든, 그렇지. 관계 부사가 됐든 간에 뒷문장이 완전하다고 얘기했었다. 맞지? Happy라 하는 형용사가 원래 looks 다음번에 형용사 주격 보어로 있었는 구조니까 맞나? 뒷문장 완전한 거 맞나? 오케이, 완전하고 맞지? How라 하는 의문 부사는 맞지? 뒤편에 나오는 뭐? happy라는 형용사 또는 부사 형태를 수식할 수 있는데 여기서는 형용사를 수식하는 구조 되겠다. 맞지? 됐나? 그럼 how가 맞나?
네.
오케이, 맞지? 당신의 얼굴이 진짜로 얼마나 행복한지를 판단해라 하는 말이 되겠다. 맞지? 됐습니까? 5번 잡자.
A genuine enjoyment.
A genuine부터 어디까지? Enjoyment까지 가야 되겠다. 동사 잡자. 오케이, will impact 형태가 동사 되겠고, 맞지? 주어는 Genuine smile 형태 되겠다.
A genuine smile.
맞지? 뒤편으로 계속 갈까? On muscles and wrinkles around the eyes and less noticeably 이렇게 돼 있다. 맞지? The skin 형태 돼 있지, 맞나? Between부터 묶자. 어디까지 묶을래?
ID.
오케이. 자, 그러면 여기서는 앞에 나오는 부분에서 comma, less noticeably 형태 다음번에 커마 돼 있는 거 보이나 지금?
네.
그러고 the skin 형태 돼 있다, 맞지? 됐나? 오케이. between부터 묶고가 어디까지 묶어야 돼?
아이.
eyelid까지 묶어야 되겠다, 맞지? 잡았습니까? 오케이. 그러면은 are라 하는 동사가 나오네 또, 맞지?
네.
동사 나올 수 있다, 없다?
없다.
없다. 왜 없지?
접속사가 없기 때문에.
그렇지. 자, the skin 앞에 커마로 연결될 수 있나, 문장으로? 커마로는 문장 연결이 안 된다 그랬었다, 맞지? 그러면 이 커마 나오고 the skin 나왔을 경우에는 무슨 구문으로 바뀌어야 되겠노? are라 하는 게.
분사구문.
분사구문. 그러면 어떤 거?
Being.
그렇지. being 하는 걸로 바뀌든지, 맞지? being 생략돼 버리고 다른 lowered로만 돼 있든지, 맞지? 따라옵니까? 요 문장 해석 한번 해봅시다.
눈썹과
진실한 웃음이라는 것은 will impact on the muscles 형태. 어디에 영향을 끼칠 겁니까?
얼굴 전체.
근육과 주름에 영향을 끼칠 겁니다. Around the eyes and less noticeably 형태되어 있다, 맞지? 됐나? 눈 주변에 있는 주름에, 근육에 영향을 끼칠 겁니다. 그리고 덜 눈에 띄게는 이 말이지. less noticeably 형태되는 거는 맞나? 눈에 덜 띄지만은 뭐가 돼 있다?
눈썹과
그렇지. 눈썹하고 eyebrow하고 eyelid하고, 맞지?
사이에.
오케이? eyelid는 뭔데? 눈꺼풀을 얘기하는 거다, 맞지? 됐나? 오케이. 자, 위편에 눈꺼풀이나 눈썹 사이에 있어가지고의 피부가 skin이 말이 된다, 맞지? 됐나? 어떻게 되는 거?
낮아질 것이다.
약간 낮아집니다. 이 말이 있다, 맞지? 됐습니까? 왜 true enjoyment 이렇게 돼 있다. 진정한 기쁨으로 이렇게 되는 거. 됐습니까? 그래서 진실한 웃음이라는 것은 can impact on the entire face. 전체 얼굴에 영향을 끼칠 겁니다. 이 말이 여기까지 되겠습니까? 오케이. 자, 29번은 요까지만 볼게.